침침하고 흐릿하고 눈 건강 적신호 방치하지 마세요. 늦기 전에 연세 루테인 플러스, 눈 건강의 필수, 하루 한 알로 오케이.
안녕하세요. 송도순입니다. 저도요, 나이가 들수록 눈 건강이 절실하더라고요. 근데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황반이라는 건데요. 나이가 들면 거기에서 색소가 빠져나간대요. 그게 눈 건강의 적신호죠. 근데 문제는 이게 몸 안에서 생성이 안 돼서 따로 섭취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요거를 하루에 한 알로 해결하시라고 연세대학교에서 바로 연세 루테인 플러스 요거 한 알이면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눈 속의 눈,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황반. 그러나 노화로 인해 빠져나가는 황반색소 밀도, 이제 연세 루테인 플러스로 채우십시오. 루테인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황반색소 밀도 증가, 눈의 시각 명료 등 눈 건강 관련 지표 개선 확인. 하루하루 노화되는 눈, 걱정되신다면 연세 루테인 플러스.
지금 전화 주시면요, 무려 2달 무료 체험 혜택.
연세 루테인 플러스 사상 초유 2달 무료 체험 파격 이벤트. 연세대학교 연세생활건강 연구개발, 믿을 수 있는 연세 루테인 플러스를 오늘 무려 2달이나 무료 체험해보실 놀라운 기회. 연세 생활건강의 판매 수익금은 장학사업에 쓰입니다.
진짜로 2달이나 무료 체험? 네, 2달 충분히 무료로 드셔보세요.
100세까지 건강한 눈을 위해 하루 한 알 연세 루테인 플러스.
눈 건강은 한 번 잃으면 회복이 힘들잖아요. 더 늦기 전에 연세 루테인 플러스로 관리하세요. 관리하고 안 하고 차이 아시죠?
마리골드꽃 1kg에서 겨우 0.003kg만 추출되는 귀한 원료. 루테인을 한 알에 20mg이나 듬뿍, 식약처 1일 최대 함량 함유. 여기에 각종 비타민과 아연까지 무려 9가지 복합 기능성을 더. 게다가 전통 원료 결명자, 베타카로틴, 베리류까지 플러스. 그래서 연세 루테인 플러스. 눈 건강은 물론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하루 한 알로 오케이.
누가 내 건강 안 챙겨줘요. 이 작은 한 알로 눈 건강, 거기다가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한 번에 다 챙기니까 너무 좋아요.
방송인 송도순 씨 적극 추천. 침침한 눈을 시원하게 선명하게. 눈이 침침하고 흐릿하신 분, 눈의 노화가 신경 쓰이는 분, 스마트폰, TV, 컴퓨터를 자주 보시는 분, 나이 드신 분들부터 어린 학생까지 소중한 눈 건강에 연세 루테인 플러스. 오늘 60정이나 들어간 2개월분에 2개월분을 더 120일치 4개월분을 99,800원에서 무려 50% 파격 할인, 단 49,900원. 가족과 함께 드시라고 두 세트 하시면 2만원이나 더 할인. 240일치 무려 8개월분을 단 79,800원에.
지금 전화 주시면은요, 두 달이나 무료 체험. 진짜 두 달이요.
연세 생활건강의 판매 수익금은 장학사업에 쓰입니다.
아이고, 이건 눈이 침침하고 흐릿한 게, 아, 이거 안 볼 수도 없고.
우리도 루테인 좀 먹어봅시다. 연세 루테인 플러스가 그렇게 좋대.
아, 정말?
응.
제가 왜 적극 추천드리느냐 하면은요, 연세 루테인 플러스니까 일단 믿을 수 있으니까, 나이 들수록 중요한 항산화, 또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이 하나로 다 챙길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부모님께 이만한 효도 선물이 또 있겠어요?
눈 속의 눈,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황반. 그러나 노화로 인해 빠져나가는 황반색소 밀도, 이제 연세 루테인 플러스로 채우십시오. 눈 건강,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하루 한 알로 오케이.
연세 루테인 플러스 믿을 수 있으니까 저 송도순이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눈이 침침하고 흐릿하신 분, 눈의 노화가 신경 쓰이는 분, 스마트폰, TV, 컴퓨터를 자주 보시는 분, 나이 드신 분들부터 어린 학생까지 침침한 눈을 시원하게 선명하게 100세까지 건강한 눈을 위해 하루 한 알 연세 루테인 플러스.
말씀 안 하셔도 부모님 눈 건강 챙겨드리는 거, 그게 효도죠. 믿을 수 있는 연세 루테인 플러스로 부모님께 효도하세요.
오늘 60정이나 들어간 2개월분에 2개월분을 더 120일치 4개월분을 99,800원에서 무려 50% 파격 할인, 단 49,900원. 가족과 함께 드시라고 두 세트 하시면 2만원이나 더 할인. 240일치 무려 8개월분을 단 79,800원에.
지금 전화 주시면은요, 두 달이나 무료 체험. 진짜 두 달이요.
사상 초유 두 달 무료 체험 파격 이벤트. 연세대학교 연세생활건강연구개발, 믿을 수 있는 연세 루테인 플러스를 오늘 무려 두 달이나 무료 체험해보실 놀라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연세 생활건강의 판매 수익금은 장학사업에 쓰입니다.
전화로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송도순이 선택한 연세 루테인 플러스, 소중한 눈 건강을 위해서 지금 전화 주세요.